있으므로 성호는 회복했지만 성읍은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에이디 칠십 년 멸망당할 때 그 상태의 성읍을 회복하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을 회복하려고 했던 시도가 몇 번 있었는가? 여러 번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딱 세 번이 정확하다고 봅니다. 에이디 삼백육십오 년 로마의 줄리안 황제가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예루살렘을 다시 재건하여 역사에 남을 수 있도록 크고 깊은 의미를 부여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역사 문서에 보게 되면 세 번씩이나 시도했으나 세 번 다 실패했습니다. 세 번 다 이상하게 불이 나서 타버립니다. 고로 예루살렘 수도를 로마 지배하에 재건하려고 했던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인간들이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서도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가 버린 이유가 뭡니까? 왜 그랬을까요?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독립되어야 독립된 그 땅에 수도가 세워진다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인간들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예언하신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들의 힘과 백과 권세와 노력으로 최선을 다하여 회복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왜 안 됐을까요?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에 예언하셨기 때문에 안 된 겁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절에 분명히 예언했거든요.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짓밟히리라. 분명히 말씀했어요. 기록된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회복의 노력은 있었으나 아직까지도 이방인의 때가 차지 않았기 때문에 안 됐단 말이에요. 때가 차지 않아서 뜻을 이루지 못했는데, 그래서 우리 뭡니까? 이 말씀에서 우리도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슬기와 지혜가 필요합니다.
아멘.
내가 하죠? 절대 나의 effort, 나의 노력 안 됩니다. 하나님의 타이밍에 맞춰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이 허락할 때만 됩니다.
아멘.
저는 오늘 삼십 일 통일을 맞이하면서 삼십일 년 동안 섬겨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의 때가 되었기 때문에 나같이 바보 같은 사람을 쓰신 거예요.
할렐루야.
두 번째, 나폴레옹입니다. 나폴레옹이 언제 시도했는가 하면은 천칠백구십구 년도에 시도를 했습니다. 그때 지도를 보게 되면 예루살렘 전체를 시리아가 지배하고 있을 때인데 나폴레옹이 시리아를 공격합니다. 이때 모든 강력한 성들은 다 공격하여서 탈환했습니다마는, 그런데 마지막 팔레스타인으로 진입하는 이 자그마한 성 하나를 그토록 강력했던 나폴레옹 군대가 실패하고 맙니다. 실패할 이유가 없는데 실패합니다. 자기 사전에는 불가능이 없다고 큰 소리였던 나폴레옹 군대가 완전하게 실패합니다. 뭐 뒤도 돌아올 필요가 아주 완벽하게 실패해버려요. 이때 나폴레옹 병사들은 일만 삼천 명의 군대를 이끌고 강력한 요새 자판을 하루 만에 무너뜨려버리고 난공불락이라고 하는 아크레 요새를 공격하는데 공격할 때마다 실패요. 또 실패요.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기를 쓰고 용을 써도 안 되는 겁니다. 사실 인간적으로 보게 되면 당시 나폴레옹이 공격하는데 실패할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연약한 시리아쯤이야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마지막 총공격을 하려고 할 때 무슨 사건이 발생했는가 하면은 마지막 총공격의 나팔을 불려고 바로 직전에 별안간 강력한 전염병이 휙 감아듭니다. 전혀 손쓸 시간도 없이 일만 삼천 명의 나폴레옹 병사들이 전부 자리에서 쓰러져 죽어버립니다. 여러분, 누가 했어요? 그래요. 천칠백구십구 년 오월 이십일 이 개월 동안 총공격하다가 급성 전염병으로 인해서 눈물을 머금고 나폴레옹 병사들이 전부 죽어버리고 거기에서 몇 명, 두세 명 살아서 돌아옵니다. 왜 살렸을까요? 그들이 가서 증거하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것은 인간 나폴레옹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회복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이지 사람의 손에 의해서 제 마음대로 회복될 수 없다는 것이 증명되지 않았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누가 정권 잡으니까 잊었다. 그런 거 하지 말아요. 그놈이 잘하면은 하나님 살려줘. 잘못하면 죽여버려요. 없습니다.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다짜고짜 말하지 마세요. 그러므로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예언되어 있는 말씀대로만 이루어집니다.
아멘.
우리 총회도 하나님 말씀에 입각해서 순종하니까 삼십일 년 세월 동안 지켜주신 거예요. 나는 그렇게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대한민국 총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대한민국 장로교 총회가 엄청 많아요. 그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래도 너의 총회가 작지만 가장 모범적이라고 했어요. 모범적이라고.
할렐루야 아멘.
말씀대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아멘.
인간의 방법대로 한 가지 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세 번째, 이스라엘이 독립을 하니까 무슨 사건이 발생했는가 하게 되면은 전 중동이 보니까 왠지 이스라엘이 보기가 싫어. 꼭 가시 같아, 가시. 맛있는, 배고플 때 맛있는 밥 한 그릇을 딱 입에 넣고 생선을 같이 먹었는데 꿀떡 삼키는데 가시가 목에 탁 걸려. 얼마나 기분이 나쁩니까? 그런 가시 같단 말이에요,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전체가 우리나라 강원도 땅덩어리만 합니다. 그런데 전 중동 국가들이 저것을 어떻게 하지 못하고 쩔쩔쩔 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 중동 국가가 안 되겠다 싶어서 천구백육십칠 년도에 소련계 미사일로 전체를 중무장했습니다. 그리고 아랍의 나세르 대통령이 기자회견을 합니다. 딱 중무장해놓고 어떻게 하냐면 전 세계 사람들 들으시오. 저까지 것 이스라엘쯤이야 일주일 이내에 삽으로 뚝딱 떠가지고 지중해에 훌쩍 버려버리겠습니다. 이렇게 나세르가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 말도 사실은 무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은 작아요. 그러나 그러나 나세르의 말이 떨어지자마자 이스라엘이 총공격해서 just for six days, 육 일 만에 끝내버렸습니다.
할렐루야.
육 일 만에. 이게 육 일 전쟁이에요. 공격한 지 육 일 만에 전 중동 국가들을 완전 초토화시켜버렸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 전투에 공격하는 지휘관은 누굽니까? 두 눈깔이 말똥말똥 떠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애꾸눈이 애꾸눈 하나밖에 없으니 그 사령관이 모세 다얀 장군인데 이 사람은 애꾸였습니다. 눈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만약에 그 장군이 두 눈이었으면 어쩔 뻔했어요.
특히 놀라운 것은 아랍 나라들이 소련제 미사일과 전투기로 중무장을 했지만은 오 퍼센트 사용을 못했습니다. 오 퍼센트도. 백 대면은 다섯 대도 사용 못했어요. 이유는 이스라엘 공군기가 이십오 미터를 저공비행을 해요. 이십오 미터는 레이더에 잡히지 않는데 세계 최초로 이십오 미터 한 거예요. 근데 그 말 딱 듣고 아니야. 우리나라에선 십 미터 했어. 옛날에 김구 선생님 아들이 공군이었는데 한강대교를 지나갔으니까 오 미터를 지나갔냐? 이게 세계 최초의 비행이야. 이스라엘은 우리를 못 따라와요. 그래서 이십오 미터 저공비, 저공비를 해가지고 했는데 이와 같이 비행하여 적들의 레이더를 피해서 저들이 뜨기 전에 미리 가서 때려 부셔버렸습니다. 뒤늦게 비상에 걸린 아랍 공군기들이 비행기 시동을 걸고 활주로에 나와서 활주로가 보니까 활주로가 전부 곤보가 되어버렸어요. 이스라엘이 이십오 미터 비행기로 가서 전부 해가지고 활주로를 전부 폭발시켜가지고 전부 곤보야. 그게 비행기를 못 뜨는 거예요. 특히나 레이더 공격을 받고 파괴되어서 아무런 발휘도 못하기 때문에 쉽게 부셔버린 것입니다. 사실 일 대일로 싸운다면은 게임이 되겠습니까? 이스라엘 지도를 보게 되면 이스라엘 자그마한 나라가 전 중동에 물려 있습니다. 레바논, 시리아와 같은 국경에 물려 있는데 옆으로 보면은 지중해가 가로막혀 있어서 꼼짝달싹도 할 수 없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죽었다 깨어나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건 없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 지도에 보면 그 작은 나라, 그 작은 나라가 전 중동을 부셔버려요. 이리하여서 그 나라가 하나님 말씀대로 회복이 됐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번에도 보세요. 이번에도 하는데 못 보시잖아요. 못 보세요. 미국이 왜 돕습니까? 성경 말씀대로예요. 나를 돕는 자는 복을 준다고 그랬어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나라의 복받는 줄 아십니까? 박정희 대통령이요. 예수 믿는 안 믿는 박정희 대통령이 이스라엘에 탱크 육십 대 보내줬어요. 육십 대. 그것도 뭐냐면 못 쓰는 거 다시 정비해가지고 야, 저 통할하게 해주라 그래서 정비해가지고 보내줬어. 그걸로 그냥 아니 이스라엘에 무슨 탱크가 있어요. 근데 별하나 탱크가 오는 거야. 그리고 전 중동에 그냥 그, 그 져버린 거야. 여기에서 공을 세운 게 뭡니까? 영적 이스라엘인 대한민국 대통령 박정희 지어놓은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을 이스라엘은 우리나라 잊지 못하고 있어. 나를 돕는 자는 돕는다고 그랬거든.
아멘.
이스라엘 돕는 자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멘.
이런 역사가 있습니다. 이렇듯이 이스라엘의 회복은 바로 우리들이 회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총회가 회복되고 여러분이 회복되고 그리하여 크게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면서 그리고 남아있는 세월 동안 목회에 승리하는 우리 회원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